하! 어딘지 아십니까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문씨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아, 댓글에서 하도 문유성 집 해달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진짜 어렵게
이 집을 진짜 섭외하는 게 너무 힘들었던 게 유성이 집이 고급진 집이다 보니까 이 보안이 너무 철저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유성이의 카드를 미리 뿌려놨습니다.
두둥. 와, 힘들었어요 이거.
우리 유성이의 벨트, 우리 구독자분들 그렇게 원하시던 벨트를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기획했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Let's go! 이 당당한 걸음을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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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앞이 막혀있는데요?
어떻게 카드 여기잖아. 미쳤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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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let's go.
지금 일단은 집에 우리 현수 씨랑 아무도 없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뒤졌다. 뒤졌다. 바로 가시죠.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자. 진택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Run.
왜 안 와? 왜 안 와?
우리 집은 안 된다 그랬지. 우리 집은 안 된다 그랬지. 잠깐만, 잠깐만. 도가니가 너무 아파.
저기.
나 준비 운동을 안 했어. 우리 집은 안 된다 그랬지.
아, 내가 오버풀 본 게 아니라
다른 새끼 들어있어. 다른 새끼 들어있어.
좀 모르겠습니다.
광대 괴물이랑 똥돼지랑 땅딸이 어딨어?
저는 모릅니다. 차가 멀쩡할 것 같아?
Run.
쉬자고, 진짜 새끼야, 쉬자고. 카메라 꺼.
아, 어떻게 이거 이렇게 재밌는 장면. 야, 걸렸다 나와라.
강 어딨냐?
야, 걸렸어 나와. 아니, 구독자가 원했다고 형을.
구독자 어떤 새끼가 원했는데? 야!
<laughs> 아니, 새끼라니.
야! 뒤질래?
이 새끼는 어디 숨어 나도 몰라.
내 차 내 차고 하는 거 아니지?
모르지 그거. <laughs>
자, 고평화 셰프님 냉장고를 부탁해. 고평화 셰프님 오늘 재료가 뭔가요?
오늘 재료는 이 냉장고 안에 있었던 아주 맛있는 랍스타입니다. 랍스타.
근데 냉장고에 이런 게 왜 있어?
이 냉장고에 있을 수 있어 없어?
<laughs> 우리 냉장고엔 절대 없지.
하지만 문유성의 냉장고는 있었습니다.
와,
또 우리의 단백질을 보충해줄 소고기입니다.
와, 냉장고에 이런 게 있다고? 나 냉장고에 김치, 만두.
자, 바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성 오기 빨리 빨리, 유성 오기 빨리 요리해야 돼, 요리.
그냥 나와라. 지랄하지 마라.
야, 지금 가고 있다. 걸렸으면 튀어. 야, 버리고 가. 나는 괜찮다. 태양아. 백미러 하나만 부시고 가라. 구독자가 원한다.
누가 원했냐?
아, 진짜 DM도 많이 받고.
그냥 아우 씨.
자, 15분밖에 빨리 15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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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프님, 셰프님!
너는 라면을 끓이면 돼, 알았지?
아, 그래, 내가 고등 셰프랑 형이 한다며.
빨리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하면 지금 시간 끌고 있다고.
와. 와.
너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그리고?
난 카드를 원래 센쳤어요.
이런 도둑놈 새끼. 내 카드 어딨어?
아직 걱정한테 있고. 형, 그게 문제가 아니라 형, 집에 누가 있을 것 같아? 집에 누가?
지랄하지 마, 개새끼.
유성이를 위해서 우리는 스테이크로 햄버거 만드는 거야.
비싼 걸로? 지금 만들어요?
냉장고 양상추 있으니까 꺼내서 먹어.
네?
소스 마요네즈랑 냉장고에 있다고. 자, 우리 문유성이가 저희 집에서 마음껏 꺼내 먹었기 때문에 저도 맛있게 해줍니다.
윤태영 발냄새 난다고! 야, 김정원 발냄새 씨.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청소해놨을 때 어떻게 합니까?
여보세요. 너 어디야? 윤태영이.
내가
야, 이 냄새 우리 집 냄새네?
따따따. 자, 오늘 손님 냉장고를 부탁해요.
네, 냉부 바로 우리 문유성 고객님이십니다.
와!
냉장고로 부탁해. 배우 문유성 편, 배우 문유성 편.
나 먹으라고 한 거야?
손님
이럴 거면 그냥 와!
치즈 햄버거.
뭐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네 냉장고에서 꺼내온 거야.
나도 여기 안 열어봐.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오라니까? 아니 일산까지 와서 뭐 하냐고.
야, 여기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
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기가 흘러 넘치네 진짜로.
합격. 집에서 고기 얼마 많이 드시는 거죠?
처음이에요.
<laughs> 아, 아니죠.
이게 끝인가 오늘 요리?
오늘도 메인 디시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역시. 아, 역시 냉부에도 우리 고셰프가 또 준비 열심히 했네요.
갑니다.
와.
와!
라면 누구 거죠?
라면은 우리 문유성 거.
<laughs> 잠깐, 잠깐, 이 재료 랍스타 누구 거죠?
우리 이한이 거.
누가 라면에 아니 바다에 이거 우리 바다에 배 타왔어?
아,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랍스타를 요리할 줄 몰라서 그냥 라면에 넣어봤습니다.
먹고. 우리 요리해준 거야, 형네 집 요리로.
그래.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같이 먹어.
맛있어? 저희가 먹을 수가 없는 게 이따가 주인님께서 오셔가지고 메타장 하실 거거든요. 저희는 빨리
빨리 랍스타 이거 다 먹고 알았지?
네, 가겠습니다.
가자. 맛있게 드세요, 손님.
어디가 사와 이렇게.
그래서
그래도 뿌듯하다.
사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거 니네 집 냉장고에 있는 거 아니야. 다 우리가 코스트 올려서 산 거야.
샀다 우리. 더 맛있네.
와, 나 태어나서 랍스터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이 정도 먹어봐야지.
다 우리가 산 거고.
그냥 먹어봐.
하빈이 형, 카메라 좀 들어줘.
뭔 소리야, 좀 들어.
형 들어 너.
아, 나도 먹을래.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오.
그럼 오늘 컨텐츠에 10만 원 넘게 썼는데.
<laughs>